네, 다음 종목 케이피엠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종목이고요. 자, 이것도 최근에 기사가 많이 좀 나오고 있죠. 네, 코로나 치료제 렌질루맘 국, 국내 임상계획 승인했다, 이런 거 때문에 기사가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요즘 뭐 최근 뭐 변이 바이러스 이런 거 관련된 에, 바이오주 또는 제약회사주들은 좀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어쨌든 지금 네, 재료는 케이피엠테크 주주분이신 분들은 어, 괜찮은 재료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네, 국내 임상 네, 승인됐다. 이 자체가 지금 재료는 이제 어느 정도 어, 괜찮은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여력이 되어지고 있죠. 자, 어쨌든 네, 지금 음, 케이피엠테크 오늘 특이상으로는 이 외국인이 대량 매집을 했네요. 네, 대량 매집을 해놓고 이제 로켓들을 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예상입니다만. 자, 어쨌든 지금 음, 거의 이십만 주의 매수세가 들어오는 외국인이 네, 지금 오늘 이백만 주 넘게 네, 지금 매수세가 들어왔잖아요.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이시고. 자, 어쨌든 이제, 이제 갈 거냐, 이제, 어, 케이피엠테크가 로켓 쏠 거냐, 이제 지금 그렇게 기대감이 많이 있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 재료는 나쁘진 않네요. 재료, 재료는 지금 나쁘지 않고, 예, 지금 주가 차트, 네, 지금 보고 계시는데, 올해 이게 참 움직이질 않았죠. 예, 참 저도 지금 올해 이런, 이런 흐름이 있나 싶을 정도로 지금 케이피엠 주주님들은 야, 이거 지금 <laughs> 어떻게 됐냐 지금 궁금해 하실 텐데, 작년 구월 달에 한번 작전 한번 했고요. 그죠? 예, 작전 한번 했습니다. 작전 한번 하고, 네, 공매도 세력이 폭탄 투하 나왔죠. 네. 근데 그죠, 중요한 건 올해 움직임이 없다라는 얘기죠. 올해 움직임이 별로 없다. 네, 지금 여기서 계속 주가가 크게 움직임이 없더라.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요런 형태는 뭐 매집의 형태일 수도 있잖아요. 매집, 네, 세력들의 매집 또는 오늘 그 이백만 주 넘게 대량 매, 어, 매수한 또 외국인들 또는 검은머리 외국인. 네, 지금 여기서 이제 방향성이 어디로 갈 것이냐, 네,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기왕이면은 네, 위로 로켓을 발사했으면 좋을 테고요. 그죠? 자, 어쨌든 지금 뭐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 뭐 주포 마음이겠습니다만은, 네, 지금 이게 케이엠피엠테크를, 케이피엠테크를 관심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중요한 게 있어서 영상을 남깁니다. 예. 이거 절대로 이거 삼천 원 깨지면은 네, 이거 안 되거든요. 이거 지금 교차되는 지점 있죠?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네, 대략 이백구십, 어, 이천구백칠십 원 나오네요. 이천구백, 한 이, 이천구백 그냥 오십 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무너지면은, 네, 주가 힘들어진다. 그게 아니라면은, 네, 이제는 로켓을 위로 쏠 거냐, 아래로 쏠 거냐. 지금 이제 기로에 서 있다. 저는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왕이면 위로 갔으면 좋겠고, 세력 포착은 뭐 사월 달부터 계속 나왔습니다만 횡보만 나오죠. 네, 작년에는 한번 나오고 나서 바로 쏘진 않았어요. 바로 이렇게 빵 날아가진 않고, 이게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 이게 보이시죠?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사 개월을 매집을 시켜놓고 로켓을 쐈습니다. 예. 그죠? 근데 이렇게 로켓을 위로 쌀, 쏠 때는 이게 지금 조건이 있어요. 이게 로켓에 이 사람 저 사람 많은 사람들이 태우면 이거 무거워서 로켓가 날아갑니까? 네, 그죠? 비유를 하자면 가벼워야지 날아간다. 근데 지금 이게 케이엠테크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오늘 이런, 네, 공, 어, 뉴스까지 나오고 이게 지금 개인들이 많이 없다면은, 네, 가볍게 로켓을 위로 발사를 시킬 것이고, 이게 지금, 네, 제가 뭐 케이피엠테크를 매일 보던 종목은 아니니까요. 그게 아니라면은, 네, 한번 던지기가 나올 것이다. 근데 그게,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천구백오십 원이다. 네. 거기가 무너지면 안 된다. 거기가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로켓가 이제 쏠 준비를 거의 완료했다. 저는 이렇게 지금 이 차트를 보면서 분석을 하고 있네요. 분석을 그렇게 하는데, 기왕이면은, 네, 위로 갔으면 하렴이 있음, 위로 로켓을 발사를, 네, 쐈으면 좋겠네요. 쐈으면은. 공교롭게도 오늘 윗꼬리가, 네, 지금 달린 구간, 네, 삼천삼백육십 원이 지금 저항대 살짝, 네, 저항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윗꼬리가 발생이 됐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네, 오늘 고점만 돌파가 돼주는 흐름이 나오면은, 네, 이거 주가 로켓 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셨죠? 참고하시면 되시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신규로 들어가시려는 분들은 뭐 종목 추천 아니니까요. 위로 한번 쏴라. 한번 쏠 준비가 이제 슬슬 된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제 전략 대응, 전략 대응은 일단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천구백칠십 원 굉장히 중요한, 네, 교차 지점이다. 지지대 역할. 거기 무너지면은 이제 지지할 데가 없잖아요. 여기.